오늘 빵은 노랑통닭 후라이드 먹겠습니다. 음, 너무 맛있다. 양념. 음, 양념은 살짝 새콤합니다. 일단 이 후라이드 카레 맛 살짝 나는 게 너무 맛있습니다. 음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구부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 기숙사고요. 문을 열면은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. 제 신발장이 여기고 제 신발 넣어주시고 여기는 빨래 빨래 넣는 데입니다. 이렇게 옷걸이 걸어서 빨래를 널고요. 여기 이렇게 컴퓨터가 있는데 여기서 주로 이스, 이스쿨을 합니다. 여기 제 빨래인데 어 왜? 뭐라고? 아니라고? 아 뭐라고? 유튜브 찍고 있는데 괜찮아? 넌 안 나오게 해줄게. 큰손 반명호 형님께서 편의점을 사주신다고 해가지고 예 카메라 켰습니다.
여기가 지금
편의점에서 무려 구천육백 원. 전량 매입.
오른쪽에 빠져있는 거 같다.
진짜 고트 인정합니다.
이 스타일. 진짜로 불안하게.
와 카드 와 멋있다 멋있다 명호 오빠 멋있다.
이 스타일. 이 스타일 수준이야.
스티커 먼저 까보겠습니다. 아우 꼬시래는 뭔 꼬시래야. 안 꼬실래. 음 크림 진짜 짜게 들었다. 음 맛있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트리플 악셀 보여드리겠습니다.
됐다! 당당하게 집 가고 있습니다. 학교 째고 바로 집 땡기 바로 가야지. Let's go. 얘들아, 집 가는데 기분이 어때?
저요?
어.
어... 너무 좋아요.
형 구독자 몇 명이에요?
여덟 명.
열한 명이야.
형, 제가 형보다 높을 것 같은데.
아, 진짜 말을 그렇게 하냐.
진짜.
왜 저희만 찍어요?
너 둘밖에 없잖아.
나 알아? 형, 형 왜 안 찍어요?
형 앞. Let's go. Let's go. Let's go. 병원 行きましょうか. 여러분, 이러고 삽니다, 야구부는.